고마워요.
메무초의 방. 모두들 건메무 메무초예요. 구독! 오늘은 저의 온라인 집들이 메무하우스! 재밌겠다. 기대된다. 스타트! 아, 눈 감는 걸 잊었네요. 멤하! 여러분 메무초예요. 오늘 집들이 하는 거 알고 있죠? 냐하! 저는 너무 기대돼서 잠을 설쳤어요. 집도 구경하고 메무초 옷장도 보여줄게요. 여기는 삥꾸삥꾸한 메무초의 침실입니다. 제 라방 때 뒷배경으로 나오는 곳이라 이쁘게 꾸몄어요. 방송은 여기서 합니다. 짜잔! 너무너무 귀여워버려. 구독! 나이가 나이인지라 체력이... 아, 너, 넘쳐난다! 아하하. 자, 여기는 저의 화장실입니다. 샴푸는 DQuinny Art Lab 거고 염색 머리용으로 구입했어요. 죄다 DQuinny Art Lab 제품이네요. <laughs> 광고 아닙니다. 구독! 드디어 저의 옷장을 공개하게 되었네요. 그럼 우선 제 최애 양양 잠옷! 양양 슬리퍼! 양양 무릎! 너무너무 귀엽다. 신생 비코마치 라방 때도 종종 입었어요. 오, 이건 제 일상복. 평소엔 생각보다 수수하답니다. 에헴. 오, 이것도 평소에 자주 입어요. 에? 멤쵸 같지 않다고요? 이제 저 같아 보이죠? <laughs> 구독! 여러분에게 익숙한 교복이죠? 이때 제 폰 케이스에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같이 가져왔어요.
구독자분께서 천사 메무초를 원하셔서 어제 급하게 공수해 놓은 의상이에요. 멤초는 천사랑 악마 중에 뭐가 더 어울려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건 우리 비코마치 데뷔 준비할 때 제일 많이 입었던 운동복. 에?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잖아. 비, 비, 비코마치 후! 비, 비, 비코마치 후! <laughs> 우리 첫 무대 의상이에요. 아하, 이거 루비만 어플이. 긴장 풀려고 이러고 놀았어요. <laughs> 이건 비코마치 화보 찍을 때 입었어요. 아마 조만간 무대에서도 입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제 시그니처 의상! 거의 방송 유니폼입니다. 이 상의까지 입으면 완벽해요. 겁메무! 오늘 멤초의 집들이 괜찮았어요? 집들이 선물은 댓글과 좋아요로 받을게요. 쭉! 그럼 메무짱은 다음에 다시 만나요. 빠잉! 아, 완전 어질러버렸다. 오, 나 도토리야. 아니. <laughs> 어? 토끼, 드디어 된다. 아니, 사진 아니라고. 좀 움직여. 나도 성공. 오, 안 먹힘. <laughs> 아, 방금 일 초 됐어. 오, 아름다운 토끼 메무초다요.
비코마치 준비하세요.
얘들아, 무대 찍고 오자. 아자!
안녕하세요, 드퀸입니다. 자, 드디어 최애의아이 멤쵸, 메무초까지 왔어요. 도안은 집도안이 여섯 장이고요. 그리고 인형이 두 장이고 아이템이 두 장, 이렇게 총 열 장입니다.
휴대폰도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루비 거랑 멤쵸 거는 만들었는데 다른 애들 거는 제가 잘 몰라갖고 그냥 기본 휴대폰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아이템도 하다가 좀 자리가 남아서 의상도 천사 의상까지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실까요?
재료는 도안과 코팅지와 양면 테이프, 폼 양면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가위. 저는 코팅지랑 코팅용 시트지를 둘 다 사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근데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 코팅지로만 하셔도 되고 그건 어, 자유롭게. 그럼 시작! 아, 풀도! 풀까지. 네. 그럼 우선은 집도안을 앞면만 코팅해 주도록 할게요. 코팅지를 펼치고 도안을 위에 얹는 게 제일 실패 확률이 적더라고요, 저는. 외곽까지 잘라서 준비해 줄게요. 자, 전부 코팅하고 잘라줬고요. 뒷면은 아무것도 안 된 상태입니다. 그럼 이거, 이거, 야랑 야랑 요렇게, 얘랑 얘랑 요렇게 붙여줍니다. 저는 양면 테이프랑 풀을 사용해서 좀 튼튼하게 붙입니다. 붙이기만 하면 돼요. 테이프로 가운데를 붙여서 책으로 만들어 줄게요. 약간 띄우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민트 테두리에 맞춰갖고 집 또한 벌써 완성했습니다. 아이템 도안을 코팅해 줄 건데 큰 도안들은 코팅지로 양면 코팅 해주고요. 작은 것들은 코팅 시트지로 작업을 할 겁니다. 짜잔!
이 표시가 있는 거는 폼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여기랑.
나머지 도안들은 자르고 코팅했어요. 자르기 전에 뒤에 양면 테이프를 붙였어요. 인형과 잠옷 모자는 양면 테이프를 붙이지 않았어요. 핸드폰은 폼 양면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짜잔, 멤쵸 잠옷 여기 뒤에를 보이시나요? 위에 부분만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먼저 밀어 넣고 탁! 멤쵸가 버추얼 유튜버로 공식 계정에서 활동하고 있는 건 아시죠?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메무초노 헤야 여기를 여시면 이렇게 옷 보관할 수 있고 귀여운 뽀짝하죠? 이렇게 이 사이에 두꺼운 양면 테이프 있잖아요. 그거를 하나 붙여줬어요. 그리고 보관할 수 있게 뒤에 양면 테이프를 조그만하게. 오늘의 영상 어땠냐? 어, 이건 나옹인데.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과 멤쵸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도안은 항상 제 블로그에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오늘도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합시다. 안녕. 안녕.